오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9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가 발 씻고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다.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그들을 조롱하고 성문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을 열고 그들에게 들어가서 문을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아니하는 사람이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 이끌어오리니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해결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행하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고 들고 문을 닫고
그렇지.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성지순례에 가게 되면 한 번쯤 들리는 곳 중에 하나가 사해입니다. 일반 관광객들도 이 사해를 많이 찾죠. 사해가 매우 독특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물이 흘러 들어오기만 하지 흘러나가지 않아서 사해인데, 그래서 저는 사해가 매우 썩은 내가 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사해가 굉장히 깨끗한 물이라고 하죠. 죽은 바다라고 하는 이름이 붙은 것은 그곳에 염도가 워낙 높아서 어떤 물고기도 생명체도 살 수가 없어서 사해입니다. 바다의 10배 정도 된다고 하죠. 오늘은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이곳의 위치가 아마도 지금은 사해에 잠겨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하면 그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된 사건이 기억나고, 또 그것이 그 사해에 있는 많은 염분들, 연관되면서 참 흥미를 자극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소금이 좋은 것이지만 사해의 소금은 죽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오늘 심판받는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받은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가장 큰 죄가 뭐예요? 보통 동성애라고 이야기를 많이 할 겁니다. 근데 정말 그럴까요? 오늘 본문을 좀 자세히 살펴봐야 되는데, 성경을 읽으실 때 이건 이거다 라고 답을 정해놓고 읽으면 정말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걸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색안경을 쓰고 성경을 보게 되거든요. 성경이 써있는 그대로 살피고 문맥 안에서 또 그들의 문화를 살펴야 되고 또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에스겔 16장에 가면요, 하나님께서 소돔의 죄악에 대해서 낱낱이 말씀하시는데 제가 49절부터 읽어드리면, 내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음이며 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보고 곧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평가하신 소돔의 죄악입니다. 교만했고요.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었는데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거만했고 가증한 일을 행했습니다. 그 가증한 일에 이 동성애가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동성애 때문에 심판받았다고 할 수 있나요? 아니죠. 그 외에 수많은 죄악들이 먼저 있죠. 동성애 때문도 맞는데 그것 때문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열하신 죄의 목록들을 요약하면 거만했고 교만했고 그리고 이웃사랑이 없었고 그 뒤에 많은 죄악들이 있었어요. 어려운 이웃을 대하는 태도, 이웃사랑에 대한 태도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일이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입니다. 아브라함과 소돔의 나그네를 대하는 태도가 극명하게 비교된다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본문의 시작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렀는데 성문에 앉아있던 롯이 그들을 봤습니다. 천사인 걸 알아챈 것이 아니고 나그네가 왔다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1절과 2절에 나타난 롯의 행동을 보시면 아브라함과 똑같죠. 엎드려 절하며 내 주여 라고 부르고 발을 씻고 쉬시라고 요청합니다. 못 들으신 분 계실까봐 다시 말씀드리면 이게 유대인들의 나그네 환대법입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당시 중동지역 고대사회에서 살던 사람들은 나그네를 이렇게 환대하는 것이 예절입니다.
나그네가 왔는데 그 동네에서 이렇게 환대받지 못하면 그곳은 타락한 곳, 죄악된 곳, 소망이 없는 곳입니다. 근데 나그네가 롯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난 거리에서 밤을 새우겠다라고 말해요. 그러자 롯이 간청합니다. 그러시면 안 된다고, 큰일 난다고. 그래서 롯의 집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이유가 금방 드러나죠. 그 성의 사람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그러니까 노인이든 어린 사람이든 다 원근에서, 먼 곳에 사는 사람들, 가까이서 사는 사람들 다 모여서 집을 에워쌌어요. 나그네가 이 성에 찾아왔다는 것이 소문이 났고, 그 성에 나이 든 사람, 어린 사람, 멀리 사는 사람, 가까이 사는 사람 다 몰려들었어요. 그리고는 그 사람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고 말하죠. 여기서 상관한다 라고 하는 말은 성적 행위를 말합니다. 이건 단순히 동성애를 넘어서는 일이고요. 집단 폭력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소돔 사람들이 오늘만 이 사람한테 홀려가지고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게 늘상 하는 행동이었을까요? 늘상 나그네를 이렇게 대해온 것이죠. 그럼 나그네를 왜 이렇게 대하는 겁니까? 이 사람이 나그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소돔 사람들과 어떠한 상관관계가 없는, 이제 보면 안 볼 사람입니다. 서로 동맹을 맺고 보호해주고 서로 뭐 물질적인 거래를 하고 하는 관계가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사람, 나에게 어떤 이익도 될 수 없는 사람이 나그네예요. 또한 자신을 보호할 어떠한 방법도 없는 사람이 나그네입니다. 그저 길을 지나가는 사람이니까요. 이 사람을 해친다고 어떤 법적인 조치가 뭐 있는 게 아닌 거예요, 당시에는. 근데 성에 살아가는 사람은 성에 사는 것만으로도 막강한 힘을 가지게 돼요. 그 힘을 가지고 약한 자를 괴롭히고 빼앗고 희롱하고 자기의 정욕을 채우는 도구로만 보는 겁니다. 그게 소돔의 죄악이에요. 소돔에서 한두 명이 당한 게 아닐 겁니다. 수많은 약한 사람들이 여기 와서 빼앗기고 성폭행을 당하고 죽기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11절까지만 읽었지만 13절 말씀을 보면 천사가 이렇게 말하죠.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소돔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다고 말합니다. 어제 본문에도 이 표현이 나왔었죠. 소돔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다고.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자들이 억울함 가운데 울부짖는 소리가 비명처럼 들립니다. 이건 아벨이 죽임을 당했을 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피가 부르짖는다고. 공의로우신 하나님, 그리고 사랑의 하나님은 이 부르짖는 소리를 두고 보시지만 않습니다.
근데요, 이러한 소돔 사람들의 행동에 대한 롯의 반응이 좀 이상합니다. 문 밖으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그 사람들에게 이러지 마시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대신에 나에게 결혼하지 않은 두 딸이 있는데 내가 내줄 테니까 당신도 좋을 대로 하고 우리 집 손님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진짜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거 아버지가 이거 할 수 있는 말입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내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결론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게요, 소돔에서 살아가는 롯의 삶의 방식인 거예요. 사람들하고 자기에게 유리한 거래를 이끌어내면서 자기 이득이 되는 쪽을 취하면서 살아온 겁니다. 계속 이렇게 타협하면서 타협안을 제시하면서 살아간 것이죠. 롯은 무엇이 나에게 좀 더 이득이 될 것인가, 이 사람을 어떻게 잘 타협하면서 협상해서 이끌어갈 것인가 라는 것이 머리에서 빨리빨리 판단되는 사람 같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너 어느 땅에 갈 거냐 선택해라 했을 때 주저없이 나 소돔 고모라 저 땅으로 가겠습니다 라고 선택했죠. 1절에서 이 롯이 소돔의 성문에 앉아 있습니다. 몇 번 설명드렸는데 고대에서 성문에 앉아 있을 수 있는 사람은 두 부류예요. 그 성의 재판관이거나 아니면 그 성에서 가장 유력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근데 롯이 소돔에 들어가서 산 지 한 20년 정도 만에 그 소돔 성의 가장 유력한 사람이 된 겁니다. 이방인인데 그 성에 들어가서 이러한 자리에 오르기까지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악착같이 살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 성에서 가장 성공한 부자 중에 한 사람이 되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롯이 신앙을 아주 버린 건 아닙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는 의로운 행동을 지금 롯이 보이고 있어요. 나름 개인의 신앙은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 성에서 어떤 선한 영향력도 끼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돔 사람들이 지금 롯한테 와서 네가 왜 우리 법관이 되려고 하느냐라고 무시당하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분명 하나님의 뜻에 합하지 않은 일이에요. 술집을 한다든지 주의를 도저히 지킬 수 없는 일이라든지 신앙적이지 않은 일들을 하는데 내가 그곳에 가서 그 사람들 전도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 그곳에서 신앙이 무너집니다. 정말 어두운 곳, 죄악된 곳에도 그리스도인들이 들어가서 거기서 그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전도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필요해요. 근데 그러려면 그 사람이 정말 굳센 신앙으로 무장해서 그 죄악된 사람들과 전혀 다른 방식으로 그곳에서 살아내야 돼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성경적인 방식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해 주시고 정말 신앙생활 잘하는 게 복이라는 것을 삶으로 증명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현재 자신의 신앙생활을 포기하면서 내가 거기 가서 전도하겠다라는 말은 말이 안 되죠. 롯도 그들처럼 그들에게 이제 인정받고 싶었을 겁니다. 근데 롯이요, 나중에 보면 알지만 사위 될 사람에게도 인정받지 못하죠. 결국 핑계에 불과한 말입니다. 그곳에 가서 돈 벌고 싶은 마음이 더 컸던 거죠. 신앙의 가치보다 돈의 가치가 더 커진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신앙을 타협한 것입니다. 롯의 행동을 보면 분명히 드러납니다. 소돔에 대한 심판이 결정됐어요. 근데 롯이 머뭇거립니다. 19장을 보면 시간의 흐름이 자세히 좀 기록되는데요. 천사가 소돔에 온 시간이 저녁 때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돔 사람들이 몰려온 시간은 4절에 보시면 눕기 전에 라고 되어 있어요. 자려고 눕기 전에, 잠들기 전 시간이면 대충 한 9시에서 10시 정도 될까요? 근데 천사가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했습니다. 그리고 롯에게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고 했어요. 근데 15절을 보시면 동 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합니다. 자, 잠들기 전 시간에 성 밖으로 빨리 나가라고 했는데 동이 틀 때까지 안 나가고 있어요. 천사가 재촉합니다. 근데 16절을 보시면 롯이 또 지체합니다. 결국 천사들이 롯과 아내와 두 딸의 손을 붙잡고 성 밖으로 이끌어냅니다. 손 붙잡고 밖으로 데리고 나간 거예요. 도저히 계속 지체하니까 진짜 답답하죠. 16절 후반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왜죠? 29절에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아브라함의 중보기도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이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아브라함의 기도를 생각해서 롯이 계속 지체하고 있는데 기다려주시고 손을 이끌어 끌어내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참 중보기도가 중요하고요. 우리 기도를 쉬지 말아야 됩니다. 천사는 롯에게 돌아보지도 말고 머물지도 말고 산으로 도망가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롯이 산에까지 갈 수 없습니다. 재앙을 만날 것 같습니다. 가까운 작은 성읍에 가게 해주십시오 요청합니다. 왜 그럴까요? 산에 가는 게 왜 무섭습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지금 소돔을 멸망하게 하시겠다, 여기에 재앙을 내리시겠다 했는데 무슨 재앙을 만날까 두렵습니까? 롯이요, 원래 산과 들에 살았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살 때는요. 원래 가나안 땅에 땅 한 평도 없었고요. 목축업이라는 게 원래 양에게 먹일 풀을 찾아서 이리저리 돌아다닙니다.
당연히 여러 가지 위협에 노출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은 그 삶을 훈련시키셨어요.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이 지붕이 되시고 담장이 되셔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삶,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의 방식을 훈련시켜 가신 겁니다. 근데 롯이요, 하나님의 보호에서 떠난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안전하게 지켜줄 성으로 들어갔습니다. 성벽이 나를 지켜주고 집이 나를 지켜주고 돈이 나를 지켜주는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는 삶을 선택한 거예요. 근데 소용이 있습니까? 전쟁이 나니까 포로로 끌려갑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있는 아브라함이 그를 구해냅니다. 하나님의 경고 메시지였어요. 하나님이 집을 지켜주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시편이 말하는 것처럼. 근데 롯은 여전히 자신의 힘으로 소돔에 자기의 힘으로 집을 세웁니다. 자기가 세운 집과 돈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이것저것 다 포기하고 이제 도망가라, 다시 산으로 가라 그러니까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저 산에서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 날 보호해줄 담이 없는데, 집이 없는데 나 거기서 못 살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지경에 이른 거죠. 하나님께서 이곳에 심판이 임하니까 빨리 산으로 가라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세상에 헛된 것, 네가 의지하던 그거, 금방 무너질 그것 의지하지 말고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라는 하나님의 초청이었어요. 근데 롯이 불안해요. 산에 가면 누가 나를 지켜주지라는 두려움이 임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지 못할 것 같아요. 그 믿음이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성이라도 들어가게 해달라고. 난 성에서밖에 못 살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세상의 돈, 자기의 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의 비참한 말로입니다. 돌아보지 말고 가라고 했는데 롯의 아내가 돌아보았다가 소금 기둥이 됐죠. 보통 우리가 만화 성경이나 그림책 성경 이런 거 보면 소돔에 막 우르르 쾅 하면서 불이 쏟아지고 있는데 롯의 가족이 도망가고 있고, 근데 롯의 아내가 이거 뭔가 하고 뒤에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된 것처럼 그려져 있어요. 성경을 잘 보시죠. 이 시간이 중요한데요. 성경에서 시간이 참 잘 나옵니다. 오늘 동틀 때에 천사가 성 밖으로 끌어냈어요. 그리고 롯의 요청을 받아들여 소알이라는 성에 들어가도록 허락했습니다. 22절에 보시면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약속하셨어요. 23절에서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습니다. 롯의 가족이 성에 들어간 후에 소돔과 고모라에 유황과 불이 임했어요. 그게 24절이고요. 26절에 보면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순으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롯의 가족이 소알이라는 성에 들어갈 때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롯의 아내가 그 소알 성에 들어가고 나니까 미련이 생긴 거예요.
아, 이거 집에서 못 갖고 온 게 있는데, 그래 아끼는 옷이 있는데 아직 아무 일도 안 일어났네. 가까우니까 빨리 가서 한번 들고 올까? 돌아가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다라고 하는 게 흐름상 맞아요. 그러니까 잠깐 이게 쾅 소리 나니까 궁금해가지고 고개 한번 돌렸다가 소금 기둥 된 게 아닙니다. 세상의 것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소돔으로 돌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분명하죠. 주님 다시 오시면 다 불타 없어버린 세상의 것, 거기에 너무 미련 두지 마십시오. 세상에서 내가 의지하던 것, 세상의 돈, 나의 힘, 내가 쌓아 올린 그것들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하지도 마십시오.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 우리의 방패 되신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안에서 안전함을 누리는 그 삶의 방식을 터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으로 소금으로 부르셨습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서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 그 빛을 밝혀야 되는데 오히려 세상과 동화되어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를 돌아봅니다. 돈이 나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우리의 집이, 나의 힘과 노력이 우리 가족을 지키지 못합니다. 오직 주님께서 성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하셨으니 우리의 삶을 오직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방패가 되십니다. 어떤 풍파도 흔들지 못할 것을 믿습니다. 그 굳센 믿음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그렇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